애플의 간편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의 국내 출시가 임박하면서 소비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최근 애플페이의 국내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해석을 내놓았는데요. 현대카드가 애플페이 독점권을 포기하면서 다른 카드사들도 애플페이 서비스를 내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 삼성페이에 이어 애플페이가 국내에 상륙할 경우 국내 카드 시장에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특히 플레이트 카드로 대표되는 실물카드의 필요성도 갈수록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신용카드 플랫폼 카드고릴라가 지난해 하반기 실시한 실물카드 여부 설문조사에 따르면 과반수 응답자가 실물카드는 없어도 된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드업계에서는 신한카드 Puzzle이나 YaY, KB국민카드의 KB마이핏카드처럼 모바일 단독카드로 내는 사례도 늘고 있는데요. 환경단체에서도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측면에서 페이 활성화를 반기는 입장입니다. 동시에 전문가들은 모바일 서비스에 접근하기 어려운 소비자들을 위한 대응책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을 내놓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카드는 카드 자체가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쓰레기 관점에서는 재활용할 수 없는 문제의 품목 중 하나입니다. 모바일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선택지도 함께 제공되어야 합니다.
애플페이의 국내 출시가 지각 변동을 일으킬지 찻잔 속 태풍에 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유근윤입니다.